You have been here since day one. See my ups and downs. Never left my side.
부신님 감사합니다. 충성! 안녕하세요, 운섭입니다. 흔하게 볼 수 있는 풀이죠. 이게 저희 시골에서는 이제 풍년초라고 어렸을 때는 많이 했었는데요. 정확하게 학명은 잘 모르겠네요. 자, 오늘은 제가 찾은 곳이 무주입니다. 햇살이 너무나 뜨겁고 바람이 너무나 시원한 이곳 무주에 잠깐 왔습니다. 자, 이곳은 어, 뭐라고 설명을 어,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어, 현재 이렇게 부모님 산소를 옆에 이렇게 모셔두고 십 년 넘게 시묘살이를 하고 있는 자연인과는 또 다른 자유로운 삶을 살고 계시는 지인 집에 촬영을 왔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시묘살이를 한다는 것, 아마 젊으신 분들은 시묘살이가 무슨 말인지도 아마 잘 모를 거예요. 옛날에는 뭐 다들 이렇게 했지만 지금 이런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지금 십 년 넘게 이렇게 집 옆에 이렇게 움막을 짓고 자연인이 아닌 자유로운 어, 인생을 살고 계시는 어, 칠십이 넘으신 우리 지인, 제가 지인이라고 해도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그분의 집을 이렇게 촬영을 왔고요. 이렇게 자유로운 인생을 살면서 마지막 황혼기지만 어, 또 이쪽 무주 쪽에서 나는 호피석과 목화석, 또 이 금강에서 나오는 돌을 너무 좋아하셔서 이렇게 움막을 짓고, 움막은 아니지만 뭐 표현을 하자면 뭐 움막이죠. 또 저기 멀리 노새도 있거든요. 노새도 타시면서 정말 너무나 재밌게 인생을 마지막 황혼기를 불태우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집을 한번 소개를 해 올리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자, 여기서는 이제 집으로 가는 길인데요.
저도 이제 이곳에 몇 번 와보긴 했는데요. 어, 앞섬에서, 무주 앞섬에서 탐석을 하다가 우연치 않게 만났는데, 어, 역시 연류는 무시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또 많이 가르침도 받고요. 아, 정말 풍경소리 들리십니까? 너무 풍경소리가 좋습니다. 자, 이곳은 출입구인데요. 저 노새는 우리 자유인께서 직접 어, 새끼를 받은 겁니다. 지금 삼 년 됐답니다. 아마 무주에서는 처음으로 새끼를 받았다고 그래요. 아, 이게 노새랍니다. 저는 말인 줄 알았는데 이름을 모르겠네. 어머! <laughs> 손 한번 쳐볼까? 아, 반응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돌구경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돌구경을 해보겠습니다. 금강에서 나오는 돌들이 줄을 이루고 있고요. 어, 집 곳곳에 이렇게 예쁘게 어, 포인트를 주면서 어, 집을 꾸며 놓으셨어요. 그래서 되게 재밌고요. 자, 이곳은 목화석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이거, 이거 뭐 오십이 넘겠죠. 이렇게 난로 위에다가 이렇게 연출을 해 놓으셨고요. 자, 지금 물이 없으니까 이렇게 구경하는 걸로 대신하겠습니다. 자, 여기 호피석들도 있고요. 이야, 이거 뭐 대형 호피석이네. 아, 무령 잘 들어갔습니다. 멋지죠? 지금 물이 없어도, 물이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아마 호피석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알 거예요. 저기 지금 색감도 잘 올라왔고요. 이야, 어지간하면 안으로 들어갈 돌인데 집이 작다 보니까 이렇게 밖에다가 연출을 해 놓으셨어요. 아, 참 멋지네. 어마어마한 사이즈입니다. 이거 혼자서 들 수 있는 무게가 아니에요. 자, 이런 것들도 호피석인데, 자, 이렇게 연출을 해 놓으셨고요. 집이 정말 예쁩니다. 보십시오. 소나무. 아, 소나무 위에도 저렇게 호피석을 올려놓으셨습니다. 여기 사이사이 호피석 보이시죠? <laughs> 탐석할 곳 없으면 여기 와서 탐석해도 되겠네. 물론 주인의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이야, 아이고, 이쁘다. 이건 뭐지? 남근석인가? 남근목인가? 버섯인가? <laughs> 야, 이렇게 <clears throat> 대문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 우리 부모님에 대한 어떤 은혜를 다 갚지 못해 가지고 이렇게 시묘살이를 하면서 이렇게 마지막 황혼을 이렇게 어, 자유롭게 지금 살고 계시는데요. 저기 멀리 보이죠? 부모님 산소. 멀리는 아니고 한 삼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참 보기 힘든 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아, 이 풍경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자, 이쪽에도 한번 볼까요? 정원 예쁘죠? 잔디도 예쁘고요. 자, 호피석. 주로 호피석입니다. 이것도 지금 뭐 어마어마한 호피석입니다. 사이즈가. 물이 없으니까 영상으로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청석인 것 같은데, 야, 얘는, 와, 이게 어디 걸까? 빠당돌 같은데요. 변화가 너무 예쁩니다. 수발에 얹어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물고기 보십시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지금 이쪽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물고임이 엄청 많습니다. 아, 이쁘네. 사이즈 보십시오. 사이즈 육십 정도 나가겠네. 육십. 야, 이게 도로 옆이라 차 소리가 조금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뒤에도 목화석입니다. 원석입니다. 원석. 정원에 두면 정말 예쁜 돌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바로 옆에 또 피석이 있네요. 어머, 사이즈들이 뭐 다들 어마어마합니다. 이야, 거칠은 듯 하지만 이 호피석이 또 이런 거칠으면 또 거칠은 대로 매력이 있어요. 지금 이런 부분들은 지금 수마가 좀 덜 됐지만 이런 부분들 보십시오. 너무 예쁩니다. 자, 정말 아주 뭐 기상 좋은 호피석이고요. 오, 뒤에 순창 호피석 있다. <laughs> 요즘 제가 한참 탐석 다니는 순창 호피석. 색감 보십시오. 색감. 물 뿌리면 색 잘 올라옵니다. 아이고, 이렇게밖에 못 보여드려서 너무 죄송스럽네. <laughs> 자, 이거는 뭐 빙산의 일각입니다. 여기 목화석 보십시오. 한아름은 될 것 같아요. 한아름. 지금 보면 거칠은 듯 보이는데요. 이게 지금 수마가 아주 잘 됐습니다. 물 씻김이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 지금 아주 부드럽고요. 물 뿌리면 정말 예쁘게 색이 잘 올라올 것 같은 그런 목화석입니다. 여기도 무령이 하나 있네.
자, 여기도 목화석 있네. 야, 꽃 잘 들어갔다. 사이사이에 호피석 보이시죠? 자, 목화석. 여기다 호피석이 붙었네. <laughs> 이야, 좋습니다. 자, 이쪽에도 쭉 한번 보실까요? 소박하지만 참 예쁘게 잘 꾸며놓으셨습니다. 꽃핀 선인장. 아, 자유로움이 느껴지시나요? 이건 밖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우체통? <laughs> 자, 이렇게 모든 것을 자급자족 하시면서 살고 계세요. 자, 좋습니다. 자, 이제 대형 호피석 한번 보러 갈까요? 이거 지금 다 호피석들입니다. 위에 있는 것들은. 강가에서 이런 거 하나 탐사하기 힘들죠? <laughs> 자, 또 어마어마한 호피석이 하나, 한 점 있습니다. 아, 물을 못 뿌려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걸 어디서 봐야 되나? 이렇게 보면 이제 무령 보이죠? 여기 머리. 아, 좋습니다. 이게 상류에서 나온 돌인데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고요. 한 네 명, 다섯 명은 드려야 될 것 같은 그런 사이즈예요. 엄청납니다, 호피석. 자, 그리고 이것도 다 호피석입니다. 호피석으로 탑을 쌓아놓으셨어요. 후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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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어머니, 당신의 뱃속에 열 달 동안 새들어 살고도 한 달치의 방세도 내지 못했습니다. 어머니, 몇 년씩이나 받아먹은 따뜻한 우유값도 한 푼도 갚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어머니, 이승에서 갚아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저승까지 지고 가려는 당신에 대한 나의 뻔뻔한 채무입니다. 네, 이 시는 한 번쯤 들어봤을 건데요. 우리 자유인께서 어머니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과 죄송스러움을 이렇게 시비로 만들어서 집안에 간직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정원을 둘러봤으니까 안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laughs> 아니요, 저 촬영 중입니다. 자, 입구에서부터 목화석이 또 반겨줍니다. 여기도 보면 사이사이에 보면 호피석입니다. 이거 다 이런 거 잘 봐야 탐석 잘합니다. 노새야, 조용히 해라 이놈아. 촬영한다 오빠. <laughs> 여잔지 남잔지는 몰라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걸 호피석을 볼 줄 알아야 돌밭에 가면 탐석 잘합니다 여러분. 호피석 보이시죠? 이만큼 이만큼 호피석이 이만큼 보였을 때 딱 꺼냈는데 막 엄청난 사이즈가 나오고 그러거든요. 이런 거 잘 봐두시면 나중에 도움이 다 됩니다. 자, 얘는 목화석인데 지금 연마를 한 거 했어요. 얘는 연마를 잘 했죠. 자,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호피석. 야, 이게 물이 없어서 참 아쉽네. 빛이 너무 따가워서 지금 뭐 금방 뿌려도 다 말라버립니다. 아까 제가 왔을 때 지금 다 물 뿌려놨는데 다 말랐어요. 엄청난 사이즈. 이것도 지금 목화석이에요. 이런 거 진짜 한 점 보기 어렵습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호피석 천 개 보면 목화석 하나 보입니다. 그 정도로 어려운 돌이에요. 자, 여기도 호피석이고요. 사이사이에 이 호피석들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참, 야, 얘는 향 좋고 색깔 좋고 깔도 좋은데 저희 집에 있었으면 안방으로 바로 들어갈 건데 <laughs> 여기서는 지금 밖을 전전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아주 예쁜 호피석 좋죠. 특이한 호피석들이 곳곳에 널려 있습니다. 자, 여기도 호피석들이네요. 아, 이거 그림자가 지네. 그림자가 지면 안 되는데 그림자가 집니다. 이거 다 호피석이에요, 여러분. 요건 목화석. 자, 이쪽에도 예쁘게 생긴, 얼마나 예쁩니까, 호피석.
차 소리가 조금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차를 다 멈출 수도 없고 제가. 이야, 참 예쁘다. 진짜 반질반질합니다. 이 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 손재주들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 운섭이만 빼고 저는 손재주가 없습니다. <laughs> 저는 보는 것만 좋아해요. 이게 뭐 별건 아니지만 이렇게 물 식수도 이렇게 해서 쓰시는 것 같아요. 세수도 다 여기서 하시고요. 설거지도 다 여기서 하십니다. 아, 높은 데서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참 예쁘죠? 정말 아담합니다. 감탄사만 나옵니다. 제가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정돈되지 않은 듯한 이 자연, 이 자연을 그대로 즐길 수 있는 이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바람결에 흔들리는 대나무 보십시오. 아, 좋다. <laughs> 자, 여기가 이제 우리 자유인이 쉼을 하는 곳입니다. 쉬면서 어, 돌을 구경하는 곳인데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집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